오랜만입니다. 밥솥이 너무 오래돼서 밥맛이 너무 없어가지고 새로 샀습니다. 뭘 샀냐? 쿠쿠 압력밥솥. 2023년에 나온 거고 10인분 2기압 초고압으로 할 수 있고 고화력 IH 무압도 된다고 해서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압력밥솥은 압력을 눌러 가지고 밥을 만드는 건데 무압은 압력 없이 화력으로만 밥을 하는 거예요. 엊그제 왔는데 이 박스만 위에 뜯어보고 언박싱은 지금 처음 해보는 겁니다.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저는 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패킹 뚜껑이 분리가 된다는 거. 분리가 되는 게 왜 좋냐면 지금 기존 건 굉장히 오래된 건데 분리가 안 돼서 냄새가 나. 닦기가 너무 힘들어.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들어있는 게 계량컵이고요. 그리고 이제 밥주걱. 역시 좋은 회사라는 패킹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색상은 두 가지 색상밖에 없었는데 아이보리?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색상으로 샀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까볼게요. 아까 말했던 고압과 무압, 그리고 뚜껑 어떻게 열지?
이거 아니에요?
아, 맞네. 네, 뚜껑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 이게 원래 안에 100% 스텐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밥을 하면 설거지 할 때 잘 안 떨어진다고 그래갖고 일부러 코팅된 걸로 샀습니다. 여기가 이중 바닥으로 뭐 코팅이 되어 있다는 건데 턱이 있는 게 좀 불편하다. 이렇게 그냥 이런 게 없애고 이런 게 옆으로 갔었어야 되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밥 풀 때 앞에서 풀면은 그잖아. 정말 이것도 이제 뜯어가지고 청소할 수 있게 해놨네. 전원을 꽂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오, 무압 중엔 백미가 있고 설정을 해볼까요?
무압 백미.
무압 백미.
이유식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무압 백미.
자, 그러면 고압으로 바꿔봤고,
고압 모드입니다. 주세요. 누룽지.
누룽지, 찰진 잡곡, 고화력,
찰진 고화력. 찰진 잡곡.
찰진 잡곡. 일단 이거 한번 헹구고 나서 여기다가 고기 넣고 이제 찜을 좀 시작해 볼게요. 갈비찜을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여기다가 올려놓고 우리는 고압으로 먹겠습니다.
고압찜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40분으로.
고압찜 40분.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자, 갈비찜이 다 됐습니다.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오, 똑같은 양을 그 예전 쿠쿠에 했을 때는 이게 다 익지 않아 가지고 막 피물이 막 나오고 그랬는데, 이건 다 익은 것 같아. 고기를 올려보겠습니다.
너무 잘 익어갖고 그냥 뿌개지네. 괜찮네요. 이거 새로 산 거는. 내가 뭐 제품들을 막 너무 맨날 까고만 있는 게 아니고 좋은 건 좋다고 얘기하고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지금 좋습니다. 딱 한번 해봤는데 좋습니다. 맛있게 고기를 먹어봅시다. 맛이 없을 것 같아. 그냥 떨어져. 이야. 앞에 한 것보다 맛있지 않아? 똑같은 고기 똑같은 재료인데. 역시 좋은 걸로 해야 되나 봐.